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구해줘카즈 손정일입니다.
어디에 와 있죠? 오늘 지인분.
부평에 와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또 한 분을 소개시켜 주셔서 저희가 인천까지 왔어요.
아, 네네. 네.
원래는 저희 상사에서 상담을 하고 계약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 수원까지 오시기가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 저희가 그래서 부평 집 앞까지 왔죠?
네. 네, 집 앞까지 저희가 노트북 들고 왔습니다.
네.
<laughs> 인천에 있는 차량만 볼 건 아니에요.
아, 그렇죠.
예, 수도권 지역 전체 지역으로 해서 다시 수원을 넘어가야 될 수도 있고 이제 타 지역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데 그 전에 차량 계약까지 할 뻔했었대요.
음, 맞습니다. 아, 좀 사연이 있는 고객님이죠.
예, 조금 사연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원래 하던 대로, 예, 뭐 지인이라고 해서 뭐 더 잘해드리고 뭐 지인이 아니라고 해서 덜 못해드리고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아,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출고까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커피숍에서 이렇게 상담은 또 처음이네요. <laughs> 제가 사원증도 차고 있는데 동일 인물이 맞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허위 딜러들이 자신의 정보로 일단 상담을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허위를 당해도 찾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꼭 확인하셔야 될 게 한 개가 더 있어요. 이게 뭐냐면 환경 설정이라고 여기 보이시죠? 네. 가격을 조정할 수 있는 장치예요. 여기에다 미리 세팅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 만나기 전에 뭐 한 이백만 원 세팅을 해놨다. 이 가격들이 지금 오백구십만 원짜리가 칠백구십만 원 올라가요. 네, 이 상태로 이제 상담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꼭 여기 영원이라고 다시 확인하시고 환경 설정 되었습니다. 요거까지 확인하시면 정확한 금액에 일단 차량을 보실 수 있는 거고, 첫 번째 차량을 들어보신 거고요. 이천십오 년 각자 차량이에요. 십사 년에 최초 등록이 됐고, 그다음에 키로수는 십삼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휀다 기준으로 했을 때 범퍼, 본네트 앞에 문짝의 단차들을 확인하는 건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손으로 만져보셔도 돼요. 네, 벌어짐이나 이런 것들도 거의 없고, 네, 굉장히 좋은 거고, 나머지 단차들도 좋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 약간의 백화 현상들은 있네요. 연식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그런지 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이 정도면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일단 외관 상태는 이 정도예요. 괜찮은 정도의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첫 번째로 트렁크 쪽 사고 유무 볼 때 이 볼트 풀림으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얘는 일단 풀린 흔적은 전혀 없어요, 볼트에. 하지만 볼트가 제가 어쨌든 약간 의심스러워서 좀 유심히 보는 건데 교환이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실링도 순정 마감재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뒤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가 뒷 펜더예요. 얘를 교환하려면 차를 다 잘라내야 돼요. 접합차 들어보셨죠? 그래서 다 용접으로 붙여요, 차를. 동그랗게 스판 용접자가 보이세요? 네. 자, 이게 만약에 흐릿하거나 갈아낸 흔적이 있고 이게 아예 없다, 백 퍼센트 교환. 얘는 굉장히 선명하죠. 그리고 이 끝면을 만져보더라도 매끈매끈하죠. 그렇기 때문에 교환이 없는 차량이 맞고요. 이거 뼈대예요. 얘도 딱 뜯어서 보면 이 부위가 이제 부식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생겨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교환을 하려면 다 잘라서 붙여야 돼요. 근데 보시면 스판 용접자들도 다 살아있고 어디 도색해서 뭐 붙여놓은 흔적 그런 것들이 전혀 없죠. 용접한 흔적들이. 리어 패널 쪽도 깨끗한 차량인 거예요. 이 하부 안쪽까지 다 봐야 돼요. 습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볼트 까인 흔적 전혀 없죠. 네. 첫 번째 볼트, 그 다음에 실링, 세 번째로는 이 배출가스 스티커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건 무조건 교환이에요. 소모품 한번 봐드릴 건데 브레이크 오일이에요. 음. 색상 투명하죠. 노란색으로. 엔진 오일. 근데 양은 충분하죠. 근데 이제 중고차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엔진 오일 정도는 무조건, 음, 무조건 교환을 하고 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교환, 교환하고 타는 게
이제 여기에 슬러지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거든요. 여기에 딱쟁이 같은 게 묻어있다. 그게 슬러지예요. 엔진 오일이 누유되는 차량이라던가 아니면 엔진 오일을 원래 주기적으로 교환을 해야 되는데 교환을 안 하고 타면 그 안에서부터 굳어서 여기 뚜껑까지 올라와요. 뚜껑에는 일단은 깨끗해요. 슬러지나 이런 것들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안쪽까지 항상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프론트 케이스인데 이쪽이 미세누유나 이런 것들 제일 좀 빨리 발생되는 부위 중에 한 군데예요. 근데 깨끗하네요. 얘는 엄청 깨끗하네요. 옵션에 대해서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뭐 옵션까지 한번 보셨는데 괜찮네요. <laughs> 엔진 소리도 괜찮고 어, 나쁘지 않아요. 출력도 잘 올라가지만 알피엠 떨어질 때 일정하게 떨어져 주죠. 굉장히 좋아요. 미션이 넣었을 때 반응 속도, 그 다음에 미션 충격이 있는지 없는지, 중립, 드라이브, 충격도 아예 없고 뭐 떨림이 생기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겁니다. 지금 일단 정차 상태에서 봐드릴 수 있는 것들은 다 봐드린 건데 한번 차량 상태를 한번 같이 꼼꼼히 보시죠. 일단 이쪽에 쇼바나 등속이나 터진 건 없어요. 어, 깨끗해요. 미션 쪽도 깨끗해요. 이게 부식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부위 중에 한 군데인데 지금 부식도 전혀 없고 쇼바 터진 거 없고 스프링도 괜찮고요. 한번 그래도 주차장 안에서라도 그래도 한번 운행을 한번 어, 해보시죠.
그래도 한번 오르락 내리락 한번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고 나면 그냥 타야죠. <laughs> 조심히 운전해 주시고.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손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부천까지 와서 차량 출고를 하게 됐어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laughs>
오늘 직접 저희가 이렇게 방문을 해서 차량을 선별을 했잖아요.
네.
그런 부분은 좀 어떠셨나요, 오늘?
아, 기대 이상이었어요.
다행입니다.
네.
다른 곳에서 계약서까지 작성을 했다가 파기를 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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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도 지인분 통해서 간 거였는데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좋은 차를 좀 남들보다 좀 뭐 이삼십이라도 더 싸게 사는 생각을 하고 소개를 받는 거잖아요.
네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쪽 부분에서 조금 수수료 뭐 이런 부분을 더 많이 요구를 했었고, 차량 보여준 것도 일반 인터넷에 나와 있는 소비자 가격으로 처음부터 저한테 그렇게 했었는데 그 부분에서 설명도 없었던 부분도 있고, 큰 금액은 아니지만 거기서 좀 마음이 상해가지고.
음. 음. 네. 아. 네. 네네. 음. 음. 아, 저, 저도 그 차량을 한번 찾아봤었어요.
네.
실제로 원래 이십만 원이 네고가 가능했던 차량이었는데 구매를 좀 이렇게 망설이시고 하시니까 그때 돼서야 이십만 원을 네고를 더 해주겠다.
네. 그게 뭐 제 입장에서는 오늘 봐주신 것처럼 이렇게 봐준 것도 아니고 뭐 차량 하나 검색해서 뭐 그쪽 딜러랑 연락해서 한번 훑어보고 수수료를 뭐 오십을 더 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어쨌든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가격으로 똑같이 사는 건데 그쪽 딜러한테 샀어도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를 굳이 같은 가격을 주면서 이 사람한테 웃돈까지 줘가면서 내가 사야 되나?
네네. 네. 네네. 음. 아, 네네네네. 음. 네네. 음. 음.
그 부분에서 좀 예.
음. 찝찝함이 있으셨구나.
저희도 오늘 어떻게 보면 아시는 분의 소개로 오셨는데 보는 과정이 좀 어떠셨나요?
네. 어, 진짜 기대 이상이었고 저는 차 밑에까지 이렇게 봐주실 줄은 어, 제 미안해갖고 차 볼 때 뭐 뭐 봐야 된다 이것도 오늘 처음 들었었어요.
네. <laughs> 네. 아, 네. 아, 음.
본인 열어본 적도 없고 솔직히 깔끔하게 해주시니까 아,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밖에를 못 나가게 하다 보니까 안에서 좀 열악한 환경에서 저희가 일단 그래도 볼 수 있는 부분에서는
네.
네.
확인 또 시켜드려야 저희 좀 마음 편하거든요.
네.
<laughs>
최대한 봐드렸는데, 네.
아니 오늘 엄청 잘 봐주셨어요.
전혀 미세누유나 이런 것들도 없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좀 편할 때 오시면 제가 차량 한 번 더 점검을 좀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지정 정비업체가 있기 때문에
도와드릴 거고요. 뭐, 네, 맞습니다. 오늘 느끼신 거 좀 간단하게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중고차 구매하실 때 아무것도 모르고 오셔도 알아서 잘 진행해 주시니까 믿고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구해줘카즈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비 오는 날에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조만간에 저희 수원으로 한번 오셔가지고 차량 점검 같이 한번 하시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내려가세요.
네.